오늘은요, 냥코대전쟁. 오늘은요, 속편 어두컴컴 늪바닥을 한번 해볼게요. 거슬러 내려가는 냥코들 초극난도. 여기는 어떠한 적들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클리어를 하면 100% 확률로 네코쿠마를 삼진을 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적들은 보스로 가아파가 나오고 부엉이 눈썹, 놈하고 고뭉이, 그리고 선글레숭이가 나오네요. 댓글자로 왔습니다. 이번 스테이지를 보니까요, 가아파가 나오죠. 그래서 흰적에 초뎀을 넣어주는 흑걸 달타냥 데리고 가봅니다. 그리고 고대 멍뭉이하고 나머지 잡몹들은 암석의 정령왕 스톤헨지 얘로 상대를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보조 딜러로 냥코 익스프레스하고 캉캉 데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방으로는요, 요렇게 두 마리 데리고 가볼게요. 그리고 냥콤보도 끼고 갈 건데요. 어떠한 냥콤보냐 하면 공격력하고 초데미지예요. 공격력 up으로 커터 용사, 그리고 초데미지 효과 up으로 미확인 비행물체 가지고 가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슬러 내려가는 냥코들 초극난도 전투 개시! 자, 네코쿠마 삼진하러 왔습니다. 놈놈놈이 먼저 나오네요. 강시로 밟아줘요. 자, 익스프레스로 박아줄까요? 와, 가아파 나오네요. 자, 강시를 줄줄이 보내주면서 한번 공격을 해볼게요. 자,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해주면서 4350원을 모아봅니다. 자, 조금만 더 모으면 돼요. 흑타 다 됐죠? 흑타 출동! 자, 초뎀 넣어주고, 자, 다시 한번 초뎀 넣어주고, 특급이 출동! 아, 익스프레스 가자마자 열파 맞고 죽었네요. 자, 천둥포를 써서 멈춰주고요. 오케이, 멈췄죠? 다시 한번 초뎀 넣어주고, 락앤롤 출동! 자, 고방은 열심히 한번 보내줘 볼게요. 자, 열파 끝났죠? 익스프레스 출동! 부엉이 눈썹을 잡으면 돈을 많이 주죠. 지갑도 한번 넓혀주고요. 아, 흑타 죽었네요. 락앤롤 공격!
오케이. 열파 빗나갔고 다시 한번 공격. 오케이. 자, 익스프레스 다 됐죠? 열파가 끝나면 출동! 자, 박아줍니다. 자, 보내줄 애가 있나요? 아, 지금 보내줄 애가 없네요. 자, 지금 흑타가 조금만 더 기다리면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천둥포를 쏴서 멈춰주고. 자, 익스프레스 다 됐죠? 열파 끝나면 보내줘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락앤롤도 보내줄 수 있겠네요. 자, 돈을 모아주면서 흑타가 나오기를 기다려줍니다. 자, 흑타 다 됐죠? 자, 열파 끝나고 출동! 자, 익스프레스로 박아주고, 오케이. 자, 초대로 넣어주고. 와, 지금 성 앞이거든요? 자, 성부가 되지 않도록. 자, 오케이. 돈 모였죠? 락앤롤 출동. 자, 락앤롤 때려주고. 오케이. 가파 잡았습니다. 자, 부엉이 눈썹과 선글레숭이 잡아주고요. 오케이. 부엉이 눈썹은 잡았고, 이제 선글레숭이를 잡아봅니다. 자, 천둥포를 쏴서 선글레숭이를 묶어주고. 자, 오케이. 제거했고요. 밀고 나가봅니다. 자, 익스프레스 출동. 자, 박아주고. 오케이. 고몽이 잡았고요. 자, 부엉이 눈썹도 잡아줘요. 오케이. 자, 이제 성을 때려서 성부 시도. 자, 깎이고 있는 성체력. 성체력을 빠르게 깎아봅니다. 자, 고몽이들이 많이 나오지만, 자, 락앤롤하고 캉캉으로 다 잡아주고요. 자, 때려주고, 오케이. 자, 성체력을 깎아줍니다. 이제 성체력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자, 성부, 오케이. 거슬러 내려가는 냥코들 초극난도 클리어. 드롭보상으로 네코쿠마 제3형태도 획득을 했습니다. 통조림 30개도 받아줘요. 파워업에 왔습니다. 방금 네코쿠마 삼진을 얻었거든요. 진화를 시켜줘요. 진화!
오케이! 진화 성공 축하한다냐! 자, 네코 프랑켄슈타인 베어가 되었습니다. 자, 얘는 뭐죠? 얘는 좀비에게 효과가 발동을 하고 효과로는 극데미지. 오, 좋은데요? 그리고 능력으로는 좀킬이 있고 범위 공격. 와, 나빠 보이지는 않네요.